그건 깨달음이 아닙니다. 그냥 착각입니다. 지금 당신이 깨달음이라 부르는 그것, 팔정도와 무관하다면 과연 진짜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하나의 단어, 깨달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선종이나 밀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깨달았다. 그분은 견성하셨다. 마음을 비우고 무념무상이 되면 깨달음이 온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깨달음은 그렇게 감각적이고 상태적인 것이었을까요? 오늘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팔정도가 없는 깨달음은 가짜입니다.
1. 깨달음, 그것은 감정이나 상태가 아니다.
선종이나 밀교에서는 어떤 체험을 깨달음이라 부릅니다. 깊은 좌선 중 느낀 공허함, 말문이 막히는 공안의 통찰, 언어 이전의 직관적인 감각, 무념무상 번뇌가 사라진 몰입 상태. 그 순간은 분명 특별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과연 부처님이 말씀하신 깨달음일까요? 깨달음은 느낌이 아닙니다. 깨달음은 구조입니다. 무엇의 구조냐고요? 괴로움이 생겨나는 구조, 그리고 그 괴로움을 없애는 구조. 그 구조를 부처님은 팔정도라 부르셨습니다.
2. 부처님은 팔정도를 깨달았다고 하셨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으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괴로움의 원인을 보았고 괴로움을 없애는 길을 보았으며 그 길이 팔정도라는 것을 깨달았다. 즉 부처님의 깨달음은 자신이 누구인지 본성이 무엇인지에 대한 탐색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에 대한 분명한 길의 발견이었습니다. 그 길이 바로 팔정도, 즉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의 8길입니다. 이 8길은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르게 보는 법, 바르게 생각하는 법, 바르게 말하는 법, 바르게 행동하는 법, 바르게 살아가는 방법, 바르게 노력하는 태도, 깨어있는 습관, 흔들리지 않는 집중, 이 모든 것이 합쳐져야 업이 사라지고 괴로움이 멸해지고 삶이 바뀌는 겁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깨달음입니다.
3. 깨달음은 구조의 통찰 실천이다.
깨달음은 단지 한순간의 통찰이나 느낌이 아닙니다. 구조를 보는 눈과 그 구조대로 살아내는 실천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나의 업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 업을 없애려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다. 이것이 깨달음입니다. 단순히 무념무상이 되었다. 모든 집착이 사라졌다. 감각이 사라진 것 같았다. 이런 체험은 부처님의 깨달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4. 선종과 밀교의 깨달음의 오해.
문제는 오늘날 불교계에서 깨달음을 너무 감각 중심, 체험 중심, 상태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선종의 화두 수행은 공안이 통했는가, 본래 마음이 부처임을 깨달았는가, 무심의 상태에서 수행이 이루어지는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상심이 유지되는가를 깨달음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당신은 바르게 생각하고 있는가, 당신은 지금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점검은 없습니다.
실천 없는 깨달음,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통찰은 불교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깨달은 후 가만히 앉아 계시지 않았습니다. 곧장 다섯 비구를 찾아가 법을 설하셨고 그 가르침은 팔정도였습니다.
5. 왜 팔정도가 핵심인가? 업의 구조.
왜 부처님은 팔정도를 깨달았다고 하셨을까요? 왜 그것만이 진리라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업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팔정도는 바로 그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정렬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원하는 결과가 올 수 있도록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고, 말을 원하는 결과가 오도록 잘하고, 행동을 원하는 결과가 만들어지도록 잘하면 그것이 곧 괴로움을 멸하는 길이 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이란 원하는 것을 얻는 실천의 길을 보는 것이고, 그 실천이 팔정도이며 그걸 깨달았다는 것이 부처님의 정각입니다.
6. 중도, 그것은 팔정도다. 상태가 아니라 길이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팔정도는 중도이다. 중도란 무엇일까요? 자기 생각을 억누르고 억제하는 것은 고행이고, 자기 생각을 욕망대로 풀어내는 것은 쾌락입니다. 팔정도는 그 사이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내 생각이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를 배우고 실천하는 길입니다. 즉, 내 생각을 현명하게 말하고 행동해서 내가 원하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 깨달음의 실현입니다. 깨달음은 도피가 아닙니다. 현실을 전환하는 기술입니다.
7. 깨달음을 느낌으로 오해하면 생기는 일들.
이제 왜 많은 이들이 불교를 공부하고 수행해도 삶이 바뀌지 않는지, 고통이 계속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깨달음을 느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잠시의 몰입, 순간의 무념무상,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 말, 행동은 그대로였고, 그래서 업은 그대로였으며 삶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8. 팔정도 없는 깨달음은 없다. 결론.
다시 말합니다. 팔정도가 없는 깨달음은 가짜입니다. 그것은 순간적인 경험일 수는 있지만 구조적 전환이 없는 한 불교적 깨달음이 아닙니다. 불교의 깨달음은 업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 업을 없애는 팔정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 과정에 들어선 사람만이 도 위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이 힘들어 보여도 그 길만이 진짜입니다. 무념도 좋고 화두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팔정도처럼 삶을 바꿔줄 수 있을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팔정도가 빠진 깨달음은 불교가 아닙니다. 팔정도의 실천, 그것이 바로 사비다 수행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지금까지 군맹서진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